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주식회사 리렌모터스 함상훈 대리입니다. 오늘의 출고기는 바로 bmw 삼이공 i 엠에스피입니다. 정말 빠른 출고로 고객님께서 만족해주신 후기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네, 사진 이, 삼. 고객님께서는 제가 포스팅했던 블로그를 보시고 오픈 카카오톡으로 연락을 주셨는데요. 처음에 연락 주신 거는 오이공 i 엠에스피 차량이었습니다. 개인 사업자셨고 리스 문의를 주셨습니다. 원하시는 외장, 내장 확인 후 대기일까지 말씀드렸었는데 생각보다 너무 빨리 나온다고 생각하셨는지 좀 더 알아보고 연락을 주신다고 하셨고요. 동시에 케이 팔 하이브리드 차량도 문의 주셨습니다. 즉시 출고가 가능한 차량 설명드렸고 한동안 연락이 없으시다가 두 달을 넘기기 전에 연락이 다시 왔습니다. 사진 사. 그 차량이 바로 bmw 삼이공 i 엠에스피입니다. 바로 재고 확인을 해드리고 스피드하게 안내해드렸습니다. 진행 중이시던 다른 고객님 덕에 재고 파악이 정말 빨리 가능했는데요. 카카오톡을 자주 확인 못하시는 분이라 대부분의 상담을 전화로 이어갔습니다. 신용점수를 너무 걱정하시더라고요. 하지만 심사가 진행되기도 전에 낙담하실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금융사마다 필요 조건들이 다르기 때문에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사진 오. 심사 승인을 위한 서류들을 전달받았는데요. 서류는 팩스, 이메일, 카카오 등으로 여러 가지 편하신 방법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무보증 무선납 승인이 나셨고 걱정하시는 거와 달라서 정말 놀라셨는데요. 정말 심사는 보기 전까지 아무도 예측할 수 없다는 점 꼭 잊지 말아주세요. 고객님께서는 선수금 이십 퍼센트를 더 넣길 원하셔서 현저하게 떨어진 월 납입으로 진행하셨는데요. 여기서 잠깐 한 가지 말씀드리고 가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헷갈리고 계신 게 보증금, 선수금 차이를 아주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보증금은 월납을 많이 낮추지 못하지만 계약기간 후에 돌려받으실 수 있는 금액, 선수금은 월납입을 많이 낮춰주지만 돌려받지 못하는 금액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진 육. 자, 다시 본론으로 넘어와서 심사 승인 후 차량 대기를 시작했는데요. 생각보다 차량을 너무 빨리 배정받게 됐습니다. 차가 급하신 고객님이 하루에도 전화를 다섯 통 이상 저에게 주셨기 때문에 그만큼 저도 바쁘게 움직였습니다. 사진 칠. 첫 문의가 칠월 육일, 차량 배정이 칠월 이십일, 차량 작업과 용품들, 서비스까지 챙겨드리고 차량 출고는 이틀 뒤인 칠월 이십이일 완료되어 출고가 됐습니다. 정말 빠르게 출고된 bmw 삼이공 i msp 차량 보고 오겠습니다. 이 사진들을 보니 차를 받고 지으신 표정이 생각나는데 이 고객님께서 첫 차를 저와 진행해 주신 건데요. 감회가 조금 달랐습니다. 함께 고사도 지내고 저 역시 안전한 운행을 위해 저를 올려드렸고요. 다시 봐도 차는 정말 이쁘네요. 사진 팔. 차량에 대한 설명을 원하셔서 비엠더블유 직원분과 함께 고객님을 만나러 갔습니다. 친절하게 설명해 주신 덕에 고객님도 많이 만족하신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사진 구. 자, 마지막에 사이좋게 인증샷까지. 출고 당시 기름도 가득 채워드렸고 포일 매트, 여분의 우산, 방향제까지 추가적인 선물도 잔뜩 챙겨드렸습니다. 사진 십. 출고가 안전하게 되니 바로 지인분 차량을 소개해 주셔서 현재 오이공아이 엠에스피 차량 또한 진행 중에 있고요. 한 번 더 저한테 이렇게 맡겨주신 거에 대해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상 삼이공아이 엠에스피 출고 후기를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리고 잠깐, 현재 차량 문의가 많이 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찾고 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침수 중고차 피해 조심하시고요. 저희는 오로지 신차만 취급하는 리스 렌트 전문 리렌모터스입니다. 저희 리렌은 수입차, 국산차 전 차종을 취급하고 있으며 선발주 차량을 이용하신다면 삼이공아이 엠에스피 차량처럼 더욱 빠르게 출고 받으실 수 있는 점 잊지 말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대기하셔도 일 년 이상 기다려야 하는 카니발, 카니발 하이브리드, 쏘렌토, 쏘렌토 하이브리드, 지브이 팔십, 지브이 칠십, 케이팔, 케이팔 하이브리드까지 여러 가지 트림 또한 구비하고 있으니까요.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는 방법 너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우측 상단의 번호로 바로 문의해 주시면 친절하고 빠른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함상훈 대리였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